자, 그러면 사회제시문, 법제시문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법제시문을 하기 전에 조금 미리 알아두면 좋은 개념이 있어요. 뭐냐면 재량행위라고 하는 재량과 기속의 개념을 조금 알면 좋은데, 이 재량이라고 하는 건 약간 이, 이걸 집행하는 사람들이나 이걸 실제로 시행하는 사람들이 판단 여지가 있다는 뜻이거든요. 자, 판단 여지를 갖고 있다 이런 뜻이라고 보면 되겠고, 기속행위라고 하는 건 정해진 대로, 자, 이거는 이제 어, 규정된 대로 하는 거예요. 된 대로 해라 이런 거예요. 자, 예를 들어 볼까요? 집값의 삼십 퍼센트가 넘어갈 때에는 벌금 오백만 원으로 한다 이렇게 돼 있어요. 그렇죠? 그러니까 공시지가의 뭐 삼십 퍼센트 이상일 때는 벌금 오백만 원으로 한다. 약간 이렇게 한다고 쳐봐. 그러면 이거는 뭐예요? 기속행위죠. 집값이 명확하게 공시지가라는 게 나와 있을 것이고 거기에 삼십 퍼센트 이상이기만 하면 그게 요건이잖아. 그러면 벌금 오백만 원을 낸다. 이거는 효과죠. 그치? 이게 딱 정해져 있는 걸 기속이라고 해요. 어. 자, 그런데 여기 지금 이 재량에 대해서 재량행위에 대한 약간 자, 불확정 개념, 이걸 이제 불확정 개념이라고 하는데, 자, 불확정 개념이 나와 있는 얘가 나와 있죠. 얘가 웃겨요. 그쵸? 손해배상 예정액이 부당히 과다한 경우. 자, 부당히 과다, 과도한 경우에, 과다한 경우, 한 경우라고 했어요. 자, 이거 얼만큼이 부당한 건데 이게 판단해야 되잖아요. 그치? 이게 불확정 개념인데, 자, 얘건 뭐였어요? 요건이었죠. 그러니까 보통 이 규정은 요건과 효과로 규정이 되어 있거든. 자, 그런데 자, 이 요건도 되게 부당히 과다하다는 것도 불확정하게 적혀 있죠. 두 번째는 뭐냐면 적당히 감액할 수 있다 이렇게 써 있잖아요. <laughs> 그치? 자, 적당히 얼만큼이 적당한 거야. <laughs> 적당히 감액할 수 있다 이렇게 되죠. 이게 이제 효과인데, 자, 이 규정은 그래서 요건과 효과를 다 불확정 개념을 이용한 규정이겠죠. 그치? 자, 그러면서 이거를 조금 자세히 설명하기 위해서라고 했는데, 자, 이게 지금 우리, 우리 법 체계를 조금 살짝 이게 약간 어, 티엠아이인데 설명할 필요가 있을 것 같아요. 자, 여러분들 막 우리나라 법이 어떻게 생겼냐면 일단 최상위법으로 헌법이 있었는데 헌법은 실정법이 아니야. 여러분들이 헌법을 위반, <laughs> 위반했다고 해서 무슨 뭐 감옥에 가거나 그런 일 없어. 만약에 내가 무슨 어? 어 민서랑 어, 현빈이를 이렇게 차별했어. <laughs> 차별하면 우리나라 헌법에 차별하지 말라고 돼 있거든. 그러면 내가 그럼 감옥에 가야 되나? 그건 아니야. 그건 아니야. 우리가 이제 실정법이라고 하는 게 법률부터 시작하는 거야. 법률은 누가 만드는 거야? 국회의원들이 법률을 만들지. 근데 법률을 다 이따구로 만들어요. <laughs> 이따구로 약간 불확정하게 만들어. 약간 범위를 넓혀놓는 거야. 그러면 이걸 실제로 집행해야 되는 무슨 뭐 경찰이든 공무원이든 막 이런 법원이든 이런 사람들 좀 헷갈리겠지? 그치? 헷갈릴 거 아니야? 헷갈리니까 사실 이렇게 얘가 어디, 이거 어디까지 어떻게 해야 돼? 약간 이럴 거 아니야. 그치? 그럴 때는 이제 거기에 이제 그 무슨 법령, 그러니까 법률 밑에 법령이라고 했어. 대통령령, 어? 무슨 뭐, 그 무슨 뭐 장관령, 총리령, 약간 이런 것들이 있거든.
그러니까 자세한 내용은 대통령령으로 정한다. 약간 이런 위임 규정들이 있어가지고 자세한 걸 이렇게 뒤로 만들기도 해요. 또는 그냥 예를 들면 공무원들이 해야 되는데 공무원들이 약간 통일성 있게 해야 될 거 아니야. 그래서 준칙을 만들어놔. 약간 그, 야, 이번에 저번에 이렇게 했어 라는 걸 적어놓는 책이 있다고요. 자, 사무처리 기준이라고 하기도 하는데, 자, 그걸 이렇게 따라서 하기도 하고. 그러니까 이게 불확정하다고 너무 걱정하실 필요는 없다. <laughs> 자, 그런데 그런 법 체계가 있고, 또 다른 게 뭐냐면 여러분들 형법 알죠? 형법도 있고 민법도 있고 행정법도 있고 그렇잖아요. 여기는 민법과 행정법만 나와 있는데, 민법은 뭐냐면 약간 돈에 관련된 거라고 생각하면 돼요. 개인과 개인 간의 거래와 관련된 규정 이렇게 생각하면 되고, 뭐 유언, 그러니까 뭐 가족이나 무슨 뭐 거래 이런 것들을 민법에서 규정하고 있고, 행정법 같은 경우에는 우리가 약간 강제성을 띠잖아요. 무슨 뭐 세, 세무서에서 세금을 내게 한다거나 아니면 경찰이 뭐 뭐 어떻게 뭐 제재를 한다거나 약간 강제성이 있잖아요. 그러니까 행정청과 우리 국민과의 사이에 그 규정, 사이에 있는 그 관계를 규정한 법, 이걸 행정법이라고 해요. 어? 자, 그런데 여기는 민법과 행정법 요 두 가지를 지금 설명하고 있어요. 자, 그런데 여기서 지금 이거는 지금 민법입니다. 자, 이게 민법에서 얘기를 하고 있는 건데, 자, 이거 이 규정을 조금 더 자세하게 설명하기 위해서 여기서 두 번째 문단, 세 번째, 두 번째 문단까지를 그 설명을 한 거죠. 자, 여기서 이제 뭘 설명하냐면, 자, 위약금에 대한 얘기를 하는 거예요. 자, 위약금이라고 하는 건 예를 들면 이거예요. 부동산 거래를 하는 데 있어서 뭐 그냥 십오억짜리 집을 사는데, 자, 여기 있습니다. 십오억 탁 내고 사면 참 좋겠지만 보통 그렇게 안 사요. 그렇죠? 약간 부동산 돈이 크니까 좀 안정성을 두죠. 그래서 계약금, 중도금, 잔금 약간 이런 식으로 한단 말이에요. 자, 일단 계약금, 만약에 십오억짜리 집인데 뭐 계약금 삼천만 원을 걸었어. 자, 이 삼천만 원이 어떤 의미가 있는 거냐면 이런 거예요. 내가 그 집을 살려고 삼천만 원을 내놨다? 근데 그 집값이 후두두둑 떨어져. 그, 옆, 그 옆에 무슨 뭐, 어, 연쇄살인범이 산대. <laughs> 그래가지고 집값이 막 후두둑 떨어지는 거야. 그럼 내가 이 집에 들어가고 싶어? 안 들어가고 싶어? 안 들어가고 싶지? 그러면 계약금을 포기하면 되는 거야. 그러니까 삼천만 원이 손해배상을 한 거라고 생각하면 돼. 집주인은 그냥 앉아서 삼천만 원 벌었잖아. 그치? 그럼 내가 계약금 삼천만 원 내놓은 거 있죠? 그걸 손해배상 예정액이라고 하는 거야. 알겠어요? 왜냐면 내가 이걸 안 사게 되면, 이 거래를 안 하게 되면 이 삼천만 원은 그 집주인한테 그냥 공짜로 주게 되는 거거든. 그러니까 손해배상 예정액 이렇게 얘기하는 건데, 자, 그걸 우리가 그런 것들을 통틀어 위약금이라고 해요. 위약금이라고 하는데 위약금에 두 가지 종류가 있는 거야. 아, 두 가지 종류가 있는 거야. 자, 첫 번째 얘기했던 손해배상 예정액이라는 게 있어요. 자, 손해배상 자, 예정액이에요. 손해배상 예정액은 좀 전 얘기한 것처럼 계약금 걸어놓고, 어? 계약금 걸어놓고 내가 이걸 안 사게 됐을 때 이렇게 되는 거. 만약에 집주인이 이걸 안 팔겠다, 내가 저놈한테는 안 팔겠다 싶으면 어떻게 하면 될까요? 계약금의 두 배를 반환하면 돼요. 왜냐면 계약금만 딱 반환하면 영영이잖아. 내가 삼천만 원을 집주인한테 냈어. 근데 저 집주인이 나한테 이 집을 안 팔겠대. 그러면 나한테 육천만 원 돌려줘야 돼요. 왜? 만약에 이거 삼천만 원만 돌려주면 영영이잖아. 어, 얘한테 마이너스 삼천을 만들어니까 육천만 원 돌려줘야 되거든요.
그런 사례가 나올 수도 있을 것 같아가지고 얘기하는 거예요. 자, 손해배상 예정액이 그런 겁니다. 자, 그런데 또 하나 게 뭐냐면 위약벌이라는 게 있어요. 자, 위약벌이라는 것이 있는데 두 개 중에 뭐가 센 거냐면 얘가 더 센 거예요. 어, 얘가 더 센 겁니다. 위약벌 같은 경우에는 약간 그 어떻게 보면 이제 벌칙 같은 거예요. <laughs> 벌칙 같은 거야. 그러니까 이걸 그렇게 하면 안 되는데 사회상규상 인정할 수 없는 뭐 계약 파기 막 이런 거라고 생각하면 됩니다. 자, 그런데 그러니까 얘가 더 센 거야. 그러니까 센 건데 셀수록 어떻게 규정할 것 같아요? 셀수록 재량부담 기속으로 규정을 해요. 어? 자, 그래서 손해배상 예정액 같은 경우에는 어떻게 되냐면, 자, 거기 규정되어 있는 거 한번 읽어볼게요. 자, 채무자의 잘못으로 계약 내용이 실현되지 못하여 계약 위반이 발생하면 이로 인해 손해를 발생해 채권자가 손해 액수를 증명해야 그 액수만큼 손해배상금을 받을 수 있다. 자, 이 말은 이 계약금을 안 걸었을 때 얘기하는 거야. 아까 삼천만 원 안 걸고 내가 이 집을 그냥 살게요 라고 해놓고 서로 믿어가지고 그냥 계약금을 안 받았어. 근데 그것 때문에 다른 사람한테 이걸 팔아야 되는데 못 팔고 있다가 엄청난 손해를 보게 된 거야, 이 집주인이. 그러면 나한테 야, 너 때문에 난 손해가 발생했잖아. 그, 야, 손해만큼 내놔. 이렇게 하면 손해배상 청구를 할 수 있겠지. 자, 그럴 때는 어떻게? 집주인이 자기가 얼마의 피해가 났는지를 증명해서 받아야 돼. 자, 그런데 내가 삼천만 원 계약금 너는 내놨잖아요. 그럼 그 사람은 삼천만 원 받고 그냥 딱 끝나는 거야. 오케이? 자, 그렇게 되는 건데 일반적으로는 그래서 집주인이, 그러니까 계약금을 안 걸었을 때는 집주인이 손해가 얼마인지를 증명해야 되지만, 그런데 계약금을 걸었을 때는 그 계약금이 어떤 효과가 있다? 손해배상 예정액의 효과가 있기 때문에 그 돈을 받고 그냥 끝나는 거다. 이렇게 돼 있는 거야. 자, 그래서 자, 근데 그러나 손해배상 예정액이 정해져 있었다면, 이게 뭐냐면 계약금을 걸었다면 이런 뜻이야. 채권자는 손해 액수를 증명하지 않아도, 그러니까 채권자가 야, 나 얼마 손해났어. 그 얘기를 할 필요가 없어. 예정액으로 삼천만 원 받아놨잖아. 그치? 손해배상 예정액 손해배상을 받을 수 있는데 이때 손해 액수가 얼마로 증명되든 손해배상 예정액보다 더 받을 수는 없다. 그거보다 넘어갈 수는 없어. 자, 그런데 이거 봐봐. 손해배상 예정액 같은 경우에는 이게 계약금을 너무 과도하게 건 거야. 부당이 과다하면 적당히 감액할 수 있다에 해당하는 거야. 그래서 얘는 감액이 가능하다는 거죠. 적당하게. 계약금을 십오억짜리인데 계약금을 십억을 건 거야. 그러면 안 되겠지? 그러니까 너무 너무 크다 싶을 때는 감액해 줄 수 있다는, 부당이 과다한 경우에 적당히 감액할 수 있다. 자, 이게 지금 첫, 아까 첫 번째 문제에서 손해배상 예정액일 때는 이렇게 할 수 있다는 거였잖아요. 그치? 자, 그러니까 얘는 판단 여지에 의해서, 자, 이게 판단 여지 불확정 개념으로 구성되어 있다 이거야. 자, 불확정 개념이다. 자, 근데 위약, 위약금에는 위약벌이라는 것도 있다 그랬잖아. 아까 되게 사회 상규상 절대로 하면 안 되는 계약 파기 같은 거 있어요. 자, 그런 거는 아예 나쁜 짓이었기 때문에, 이건 그냥 마음이 바뀌는 약간 되게 나쁜 짓이라기보다는 약간 좀 마음이 변한 거잖아. 근데 이건 진짜 나쁜 짓인 거야. 음, 나쁜 짓인 경우에는 어떻게? 기속으로 돼 있어요. 그래서 어떻게 되냐? 위약벌 같은 경우에 한편 위약금이 위약벌임이 증명되면 채권자는 위약벌에 해당하는 위약금을 받을 수 있고, 자, 여기서 위약금을 받고 거기다가 손해배상액까지 배상액까지 받을 수 있는데 이 위약금을 법원에서 감액할 수가 없다. 이렇게 돼 있는 거야. 알겠어요? 그러니까 얘는 정확하게 규정된 대로만 해야 된다 이런 얘기지. 그래서 달리 법원이 감액할 수 없다. 이때 채권자는 손해액수를 증명하면 손해배상금도 받을 수 있다 라고 해서 얘가 더 센 거지. 그치? 센 규정일수록 이렇게 기속으로 규정이 되는 경우가 많다. 자, 여기까지가 뭐야? 민법에 관련된 거야. 내가 이렇게 이거 어렵지도 않은 걸 이렇게 지금 길게 설명하죠? 음. <laughs> 그냥 그냥 심심해서. <laughs> 선생님 지금 몇 시냐면 지금 두 시거든. 어, 두 시에 선생님이 약간 되게 신나요. <laughs> 새벽 두 시에 기분이 막 좋아져요. <laughs> 자, 그 다음에 불확정 개념, 다음에 행정법령 한번 해볼게요. 자, 아까 행정법령 같은 경우에는 뭐라 그랬어요? 자, 행정법. 그러니까 뭐야? 약간 그 행정기관과 국민 간의 관계나 행정기관 간, 약간 요런 것을 규정하는 법을 우리가 행정법이라고 하는데, 행정법령은 행정청이 구체적 사실에 대해 행하는 법 집행이니까 강제력을 가져요. 자, 행정작용을 규정. 행정작용이라고 하는 건 뭐냐면 행정청이 행하는 모든 행위를 행정작용이라고 해요. 그 중에 강제성을 든 것을 처분 혹은 행정행위라고 하기도 하는데, 여기는 그냥 행정작용만 나왔으니까 이 정도만 하면 돼요. 법령상 요건이 충족되면 그 효과로서 행정청이 반드시 해야 되는 특정 내용의 행정작용을 기속행위라고 한다. 여기 기속행위 나왔죠? 기속행위는 규정된 대로 하라 이런 얘기예요. 음, 이거예요. 반면 법령상 요건이 충족되더라도 그 효과인 행정작용의 구체적 내용을 고를 수 있는 재량. 자, 이걸 재량행위라고 한다. 자, 이건 어떻게 되냐면 기속행위는 해야 한다 이런 식으로 돼 있어요. 해야 한다 이런 식으로 규정이 돼 있고요. 재량행위는 뭐뭐 할 수 있다 이렇게 돼 있어요. 그러니까 얘는 할 수 있고 안 할 수도 있어요. 그런데 만약에 한다고 하면 얼마를 할지 뭐 이것도 정할 수 있어요. 얘는 꼭 해야 돼요. 그냥. 그 요건이 발생하면 무조건 해야 돼. 이게 기속행위 이렇게 되는 거예요. 자, 그래서 법령에서 불확정 개념이 사용되면 이에 근거한 행정작용은 되게 재량행위다. 그래서 어, 불확정 개념은 다 재량행위예요. 당연해요. 뭐 더 깊이 들어갈 필요는 없어요. 행정청은 재량으로 재량행사의 기준을 명확히 정할 수 있는데 이 기준을 재량준칙이라고 한다. 그래서 재량행위라고 해서 그냥 다 그냥 얼렁뚱땅 하는 게 아니라 재량준칙이라는 게 있다는 거예요. 근데 재량준칙의 특징을 보면 첫 번째는 얘는 구속력은 없어요. 구속력이 없어서 자, 이걸 지키지 않았다고 해서 이 법의 위반은 아니에요. 왜냐하면 아까 공무원들이 자기네들끼리 노트 적어놓은 거 있잖아요. 그걸 재량준칙이라고 하는 겁니다. 이럴 때는 이렇게 하자 이런 걸 정해놓는 거야. 그냥 공무원들이. 왜냐하면 A라는 사람한테는 어떻게 하고 B라는 사람이 이게 딱 다르게 하면 B라는 사람이 만약에 불리했어서 그러면 야, A한테 이렇게 해주고 왜 나한테는 이래 이럴 수 있잖아. 그래서 이제 이걸 정해놓고 하거든요. 근데 여기에 조금 중요 개념이 뭐냐면 우리가 기속력이라는 게 있어요. 기속력은 행정행위, 행정청이 기전에 했던 행위가 있었으면 그 전에 행위에 구속을 받는다는 거야. 그 전에 행위랑 똑같이 해야 된다는 거지. 왜냐하면 안 그러면 이게 위배, 그 뭐야, 되게 약간 억울한 사람이 발생하잖아. 그래서 이건 이 재량준칙은 어떤 의미가 있는 거냐면, 재량준칙은 구속력은 없지만 이게 우리 국민들의 신뢰를 보호하거나 신뢰를 보호하거나 신뢰 보호 맞지? 신뢰를 보호하거나 혹은 무슨 약간 평등? 어, 약간 이런 규정을 적용받는 거야. 헌법적인 가치를 갖고 있는 거야. 그래서 재량준칙은 법령이 아니므로 재량준칙대로 재량을 행하지 않아도 근거 법령 위반은 아니다. 그렇죠? 그래서 구속력이 없어요. 다만 특정 요건하에 재량준칙대로 특정한 내용의 적법한 행정작용이 반복되어 행정관행이 생긴 후에는, 자, 신뢰보호를 해야 되는 게 뭐냐면, 자, 행정관행이 생기게 되면 행정관행이 생기게 되면 자, 이 관행은 지켜줘야 돼. 왜? 신뢰를 보호하기 위해서 국민들이 국민들이 약간 이걸 이렇게 이 정도 처분을 받을 거야 이렇게 생각할 거 아니야. 그거를 약간 보호해줘야 돼서 같은 요건이 충족되면 행정청은 동일한 행정작용을 해야 된다. 행정청은 평등 원칙을 지켜야 하기 때문이다. 그래서 행정관행은 자, 평등 원칙에 평등하게 평등 원칙을 지켜야 되기 때문에 그래요. 아까 신뢰보호, 평등 이게 다 되는 겁니다. 알겠어요? 음, 자, 그거예요. 그래서 그냥 재량행위라고 해서 그냥 마음대로 할 수는 없어요. 어, 마음대로 해도 되기는 해. 어, 관행이라고 인정받, 인정받지 못할 경우에는 해도 되기는 하는데, 근데 일반적으로 공무원들은 책임을 자기가 지기가 힘들잖아. 그러니까 그 전에 어느 정도 했으면 그걸 계속 따라서 하는 그런 경향이 있는 거죠. 그래서 요거 그, 그거예요. 그러니까 재량행위에 대한 얘기, 그쵸? 어, 어렵지 않았죠? 자, 문제도 수업 시간에 얘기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기까지 할게요.